살다 보면 어디나 좋은 점이 있고 나쁜 점이 있게 마련인데 딱 하나 변하지 않는 법칙이 있어. 얘기를 지금 다 듣고도 나는 꼭 미국에 살아야 되겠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리자베스입니다. 요즘 엄청나게 댓글이 많이 달리는데요. 미국 이민 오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지금 이 시국에 미국 이민을 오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왜 많을까요? 그 이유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답글을 어떻게 했냐면 현재는 지금 시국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미국 이민은 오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고, 어제 또 트럼프가 발표를 했는데 당분간은 미국 이민을 정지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급 행정명령. 이제 대통령이 미국은 권한이 좀 많아요. 긴급하게 뭐 자기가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의회의 동의 없이 뭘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잠깐 이제 이민을 보류하겠다. 근데 거기 보니까 이제 예외 조항은 있더라고. 뭐 적인 미국인이 자기 가족을 데려오는 거, 자기 뭐 약혼자를 데려오는 거, 뭐 이런 거는 그냥 그대로 똑같이 가고, 취업 이민, 적인 그 서류 이민 이런 것들은 이제 60일간 지금 잠정 보류하겠대. 트럼프 대통령 뭐 성향이 어떻고 저떻고를 떠나서 우리는 이제 그런 것까지 신경 쓸 필요는 없고, 반이민적인 성향을 띠고 있으니까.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뒤로는 이민에 대해서는 좀 미국이 좀 되게 보수적인 스탠스를 지금 취하고 있어요. 좀 안 받으려 하고 덜 받으려 하고, 받더라도 되게 선별해서 받으려 하고. 그 전까지만 해도 이제 미국이란 나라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민자의 나라다 라고. 왜냐면 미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인디안이 살던 땅이니까 다들 누구나 너나 할 거 없이 다 이민자의 후손이란 말이야. 이민 떠나온 사람들이야. 여기는 뭐 영국에서 왔던, 유럽에서 왔던, 아프리카에서 왔던, 아시아에서 왔던 다 이민자들로 구성된 나라기 때문에 이민에 되게 관대했단 말이야. 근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 되고 난 다음부터는, 그리고 요즘 이제 사회 기류가 미국도 이제 이민을 좀 덜 받으려 하는 추세고, 이민에 대해서 좀 이렇게 안 좋게 보는 시각이 많아지는 이제 추세야.
네.
그러면 이제 여기 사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부작용들이 좀 생겨나기 시작했단 말이야. 어떤 부작용이냐면 멕시코라든지 중남미에서 들어오는 이민자들이 사실은 좀 미국 입장에서 보기엔 이렇게 환영할 만한 이민자들이 아니야.
네.
저소득층이고 사회 보장을 많이 받아야 되고 교육의 수준이 조금 낮고 뭐 이렇기 때문에 그게 이제 다 사회적인 부담으로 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시선이 좀 많이 따가워졌어.
음, 음, 음,
그래서 뭐 국경에 장벽을 설치하네, 뭐 못 들어오게 하네, 막 이런 얘기들이 많단 말이야.
네. 그런 이유였군요.
많은 사람들이 또 거기에 또 여기 사는 사람들이 동조하는 사람들도 많아.
음,
왜냐면 이제 그 사람들이 와서 뭐 범죄에 연루되는 경우도 많고, 왜냐면 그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야. 미국에 뭐 마약이 많은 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미드 뭐야? 넷플릭스의 나르스코 같은 거 보면 마리화나는 여기 합법이지 이제. 마리화나, 뭐 cocaine, 뭐 암페타민, 뭐 이런 것들, 그런 종류들이 다 멕시코, 콜롬비아, 살바도 이런 데서 들어온단 말이야.
네,
비합법적인 방법을 통해서 조직폭력, 카르텔 같은 것도 미국에 많이 와 있고, 걔네들이 이제 범죄도 많이 저지르고 돈 세탁도 많이 하고.
네, 네, 네,
예. 일례를 들어가지고 우리가 그게 먼 데가 아니야. 우리 뭐 다운타운 같은데 몇 년 전 뉴스 보면 막 다운타운 한국 사람 그 옷가게 창고에서 현금 막 몇백만 달러가 발견되기도 해.
어, 어,
돈 세탁 때문에. 걔네들이 그 블랙 머니를 옷 같은 걸로 갖고 가는 거야. 다운타운 이런 데서. 근데 이제 그 사람들도 이제 알았던지 몰랐던지 이제 돈 세탁에 가담을 한 거지. 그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되면.
어,
그럼 이제 중범죄야. 뭐 얘기가 또 산으로 새려하네. 아무튼 그런 식으로 그 이민에 대한, 불법 이민이던 합법 이민이던 이민에 대한 인식이 많이 안 좋아졌어요, 요즘은.
음,
그리고 자꾸 트럼프 대통령도 그쪽 세력들도 그런 말들을 부추기고 있고 반이민 스탠스를 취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지금 이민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좀 옛날에 이민 오신 분들보다 좀 더 갑절 어려우실 거야. 더 까다롭고 더 절차도 복잡해지고 더 요구 조건도 많고. 왜냐면 옛날에는 그 투자 이민이 50만 불이면 시작이었어.
음.
5억, 6억 정도면 이제 투자 이민이 E2 비자 그 충족 요건이었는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그게 70만 불, 100만 불 더 올랐다는 얘기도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그걸 올랐어.
5억이 넘지, 어,
그 비자는 또 자기가 미국에서 사업을 운영하다가 그 사업체가 망하면 바로 쫓겨나.
어,
그러니까 뭐 돈만 투자하고 위험 부담이 크단 말이야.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여기 주로 이제 이민을 오시는, 이거 실질적인 얘기를 해드려야 되겠네. 그래도 내가 이런 얘기를 해드려도 이민을 꼭 오실 이유가 있으신 분들은 오셔야 되겠죠, 그죠?
네,
예, 뭐 아니 어찌됐건 와야 될 이유가 있으면 와야 되는 거니까.
네.
근데 이제 가장 이민을 오시는 많은 분들의 케이스가 유학 비자를 가지고 오세요. 유학 비자를 가지고 오셔서 여기서 이제 학교를 다니시면서 아니면 이제 학생이라고 이제 비자를 걸어 놓고, 뭐 이거 제가 장려해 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이건 좀 편법이니까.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유학 비자를 갖고 오셔서 여기서 학교 다닌다고 하면서
일을 하는 거지.
몇십 년째 학교 다니시는 분들이 좀 <laughs> 있으시지. 그분들을 뭐라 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그렇게 영주권을 얻고, 또 영주권을 얻고 나면은 5년이 지나면 시민권 신청 자격이 주어져. 미국 법이. 근데 이제 만약 결혼을 통해서 영주권을 얻었다 그러면 3년이면 시민권 신청 자격이 주어져. 근데 이제 많은 한국 분들이 아직도 시민권 신청은 안 하시고 그냥 영주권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아.
음,
나도 그렇게 오랫동안 살았었고.
음,
왜냐면 나는 국적을 바꾸는 거에 대해서는 나도 사실 좀 거부감이 들더라고.
음, 음.
나 한국 사람인데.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시민권 신청을 오랫동안 나는 보류해 놨다가,
저랑 결혼하기 1년 전에 시민권자를 땄어요. 저희 남편도. 왜 시민권을 빨리 안 땄어? 뭐 물어봤는데, 한국에 만약에 전쟁이 나면 자기가 총 들고 한국을 가서 도와줄 거라고 그런 자부심이 있었어요. 그럼 자부심이라 해야 되나?
그땐 젊었을 때, 그치.
그러니까 젊었을 때는 이제 시민권자를 안 딴 이유가 그거였대요.
젊었을 때는. 또,
그리고 저도 시민권자를 딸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어요. 이미 한 3년 전에. 근데 영주권을 가지고 있어요. 그 이유는 저는 아직까지 미국 시민권자가 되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아직 한국 사람으로 남고 싶습니다.
우리가 또 솔직하게, 현실적으로 솔직한 또 이유도 있잖아요. 뭐, 솔직한 이유를 얘기하자고.
뭐,
우리가 만약에 한 사람은 국적이 한국 사람인 게 저희한테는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렇게 했어요.
어.
왜냐면 한국에 가서 살 수도 있으니까.
아, 예. 아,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남편은 아닌데, 저는 한국 가서 살고 싶거든요. 그래서, 시민권을 안 따는 이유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맨날 와이프 보고 넌 한국 가서 살아라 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원래 항상 우리 얘기하다가 보면, 새어나가.
그래갖고 오고 싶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와야 되는데, 많은 케이스가 유학 비자를 내가지고 오셔서 신분을 변경하시는 거예요. <coughs> 죄송합니다. 신분을 변경하시는 거예요. 유학 비자 가지고 와서 뭐 취업이민이나 결혼, 신분을 영주권으로 변경하신다고요. 그런 케이스가 제 주변에도 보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처음부터 이제 한국에서 영주권을 받아갖고 오시는 분들은 또 있는데, 그런 분들보다도 그 케이스가 더 많은 것 같아. 미국 이민의 루트로 보면. 나는 이제 미국에 가서 살아야 될 무슨 이유가 있으신 분들은 그 루트가 제일 많아요.
제가 이걸 권해드리는 건 아니에요. 이건 사실 편법이에요. 가장 빨리 미국에 오셔서 미국에 정착하시고 미국에서 이제 신분을, 그러니까 뭐 영주권이나 시민권 이런 걸로 합법적인 체류, 유학도 합법적인 체류 비자예요.
대신에 일은 못해요. 일하면 불법입니다.
가장 빨리 미국에 와서 정착할 수 있는 방법은 그거예요.
네.
유학 비자 받고 와서 여기서 이제 뭐 취업 비자나 결혼, 뭐 status를 체류 신분을 바꾸는 거죠.
네.
제일 많고 제일 흔해요. 제일 빨리 할 수 있어요. 정말 드물게도 불법 체류하시다가도 결혼을 통해서, 불법 체류는 다른 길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제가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여기 와가지고 뭐 밀리터리 서비스, 뭐 군대에 들어간다든지 일정 기간 동안 군대에서 서비스를 하면 영주권을 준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모르겠어. 옛날에는 그런 게 있었어. 지금은 이제 좀 그게 이제 취업이민인데 좀 미국인들이 꺼려하는 3D 업종에서 농장이라든지 닭공장이라든지, 예를 들면 뭐 또 알래스카 쪽에서 뭐 Dungeness crab 같은 거, 뭐 랍스터 같은 거 잡는 그런 데 일을 해도 취업 이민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들었어요, 제가요.
그리고 닭공장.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니야, 그거는 사실은.
힘들지. 그 닭공장이나 그런 배 타고 그거 한 2년간 일을 하면 무조건 영주권이 나와요.
무조건 나와?
무조건 나와.
아, 또 다른 방법으로는 미국 본토 말고 괌이나 하와이 같은 데로 거기서 이민을 신청해서 본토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진 않지만 있는 것 같았어요. 가장 빨리 미국에 들어오셔서 미국에서 생활을 하시면서 하실 수 있는 방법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권장해드리진 않아요. 이거 제가 그렇게 하시라는 건 아니에요.
네.
근데 이제 가장 많은 한국 분들의 정착 케이스를 보면 유학이에요.
네.
유학. 유학을 오셔서 체류 신분을 변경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거는 정말 case by case예요. 이건 정말 잘 되신 분들은 잘 되신 분들대로 있고, 정말 또 제 말 듣고 또 유학 오셨다가 또 막, 예, 책임 못 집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예.
그러니까 가장 빠르고 쉽게 오실 것 같으면 유학 비자로 해서 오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
안 된 분들은 안 되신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유학 비자도 만만치 않습니다. 살기에는. 왜냐하면 유학 비자로 일을 할 시에는 많은 어려움들이 많아요. 네, 그 점은 꼭 아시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그런 일하는 것 자체가 불법이기 때문에
네. 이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악독 고용주들의 먹잇감이 되는 거야. 그걸 또 체류 신분 또, 아유, 아무튼 그래요. 또 뭐 그런 어려움들이 많아요. 살다 보면 어디나 좋은 점이 있고 나쁜 점이 있게 마련인데, 딱 하나 변하지 않는 법칙이 있어. 그러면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무언가를 간절히 원하는 상황이면 상황일수록 똥파리들이 많이 껴. 나쁜 놈들이 많이 껴.
네.
쉽지 않은 현실이 닥칠 거라는 걸 미리 예상하셔야 된다.
네. 그리고 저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게요. 한국에서 미국에서 살려면 정말 한국보다 두세 배는 정말 노력하지 않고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정말 각오를 하고 오셔야 됩니다.
맞아요. 예, 우리 와이프 말이 이건 정답이에요. 여기가 뭐 미국이라고 해서 뭐 조금 더 한국보다 잘 사는 나라라고 해서 뭐 삶의 질이 더 높을 거다, 이건 착각이에요. 왜냐면 여기 와서 그 정도의 삶의 질을 유지하려면 그 단계까지는 어마어마한 노력이 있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은 일하는 시간도 한국보다 짧지 않아요. 더 길면 길었지. 예, 그리고 일단은 문화와 언어가 틀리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가 다 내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만만치 않아요. 예, 만만치 않고, 그냥 똑같은 일을 해도 한국에서 한국말로 할 때보다 한 3배 정도 시간이 더 걸려요.
네.
두세 배 시간이 더 걸리는 만큼 더 많이 일해야 되겠죠? 더 일찍 일어나야 되고, 그런 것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꼭 오실 이유가 있으신 분들 아니면 사실은 별로 권해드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만약에 진짜로, 근데 이런 걸 다 우리 얘기를 지금 다 듣고도 나는 꼭 와야 되겠다, 나는 꼭 미국에 살아야 되겠다, 환영합니다. 예. 근데 이제 제가 책임은 질 수 없죠. 예. 그렇지만 그런 꼭 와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의지 가지고 계신 분들 환영합니다. 왜냐면 저도 <laughs> 제가 지금 여태까지 설명드렸던 모든 이민의 케이스보다 가장 worst한 케이스에서 살아남은 사람이에요.
도전하세요. 30초 남았. 네.
예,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지옥에 살아도 천국일 수도 있고 천국에 살아도 지옥일 수가 있는 거예요. 본인이 어떤 마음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네. 화이팅!